저는 개인적으로 벨트를 간 다음에 존야 가고 막 쿨감템을 갑니다. 신발도 아이오니아 장화 사고요. 쿨감템을 가는 이유는 일단 벨트를 가면 상위 아이템을 올릴 때마다 마관이 올라가서 쿨감을 챙겨줌으로써 피즈의 주력 스킬인 E 스킬을 최대한 빨리 돌게 만드는 게 저의 목적이라서 저는 템을 이렇게 갑니다. 라인전에서 콤보는 W를 먼저 킨 다음에 Q로 들어간 다음에 평타를 때리다가 E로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고, W를 키고 E로 들어간 다음에 평타를 치다가 Q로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면 상대가 풀피이고 멀리 있다 치면 궁을 먼저 쓴 다음에 타워가 올라올 타이밍에 E로 진입을 하면서 W를 키고 평타를 치다가 Q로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건 E로 먹어주면서 맞추면서 딜교. 저기서 평타 한 대 더 때리면 감전이었는데 왜 평타를 안 때렸냐? 실수했습니다. 요네가 Q 던지대! 오케이. 보입니다. 킬각 슬슬. 이거 갱 부르면 킬각이에요. 절대 자기가 혼자 솔킬 달려 하면 안 돼요. 그 자존심 챙기려고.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는 갱을 부르시면 됩니다. 그냥. 다시 땄죠? 이건 못 딸 수가 없어. 봤죠? 이렇게 초반에 딜교를 졸라게 해준 다음에 그냥 갱 부리시면 돼요. 이게 피즈예요. 피즈는 이렇게 얍삽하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Q로 들어갔다가 딜교 해준 다음 여기서 살짝 살포시 E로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야스오가 흥분해서 Q를 던지는데 그걸 맞아주시면 안 되는데 까비. 아, 이거 와라, 진짜 와라. 이거 진짜 그냥 킬이야. 카이사 그 피로 와도 진짜로. 지금! 땄죠? 땄죠? 이래서 일로와 일로와. 못 도망치죠 이거는. 나이스. 여러분들 정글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미드가 존나 잘한 겁니다. 왜냐? 아 씨발. 피즈 라인전은 솔직히 얍삽하게 플레이하시면 돼요. Q로 들어갔다가 졸라 찌르다가 E로 빠져나오면 돼요. 오케이? 맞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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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쁘지 않아. 거봐 건 다음에 W 졸라 박아. 평타. 다시 따다 따다 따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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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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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땄죠? 오케이? 와우. 얘네 모르고 있었네. 이거 살짝 살짝 빨아들어야 돼. 이거 스킬 뜰 때까지. 오케이. 이거 방해하는 거 좋아요. 이거 초기화 내죠? 나이스. 지금 이 라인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약간 이 딱 중간쯤 라인, 이 진짜 라인이 그냥 상대가 CS 먹기 제일 불편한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최대한 유지시키는 것이 진정한 미드 라이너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단 거 씹어주시면 됩니다. 이 느낌으로 해야 돼요. 이거 먹는 6렙인데. 아, 까비. 아, 근데 궁 뺐다, 게이드. 오케이? 저거는 직각에 놔두는 게 제일 좋고. 킬이죠. 아! 까비. 아! 이거 쓰레쉬 없었으면 나 진짜 솔kill인데. 오케이? 1호 들어간 다음에 평타 W 한 다음에 Q로 빠져나오시는 것도 즐깁니다, 여러분. 어! 오케이? 맛있다, 이거. Nice! Good night! 오! 오케이? 아이고야, 이거는 뭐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아, 근데 이거 내가 진입을 살짝 너무 힘들었어. 너무 그 앞에서 적당한 탱커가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야. 오, 나이스. 벽팀 좋았다. 가는 중. 와, 뽀삐 개지렸다 진짜. 야, 뽀삐 인정. 와, 오로 그러더니 와, 진짜. 와. 어, 뭐야, 야, 진짜 보가, 야, 보가 아니야 이거?
나는 이가 있지요. 이래서 피즈가 이렇게 얍삽하게 슬쩍 나왔다가 슬쩍 빠져야 돼요. 이렇게 느낌있게 해야 되는데 왜 죽었냐 쟤네. 느낌있게 하시면 됩니다. 피즈는 진짜로 어려운 챔도 아니라서. 오케이? 뒤졌어 이 싸발 새끼야. 이거 있지롱. <laughs> 에이, 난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죠. 피즈가 이렇게 얍삽한 챔피언이에요 진짜로. <laughs> 궁 맞았지롱. 살려줄게. 잘 가시고. 좋습니다. 오, 와, 진짜 올라프 개깡패 미쳤다. 아니, 와, 올라프 미쳤는데, 얘 챔피언이? 피즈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타 때 그냥 상대 원딜한테 궁을 쓰고 죽이고 다시 빠져나올 생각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죽이고 내가 죽는다는 마인드가 아니라 무조건 치고 빠지기를 잘하셔야 돼요, 피즈는. 그거 딱 하나만 잘하면 피즈 완벽합니다. Very, very good.